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달처럼 빛을 비춰줄 문선수라고 합니다. 자, 오늘 같이 보실 종목 바로 네이버인데요. 이 네이버 오늘 고가 기준 3.7% 정도 상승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장 마감 기준 약 3% 정도 상승한 모습으로 24만 5,500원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네이버, 이 최근 주가가 오르다가 숨 고르는 것 같다. 이 AI 뉴스가 여전한데 이 주가 반응이 조금 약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조금 드실 건데, 오늘 이런 생각들 피해가지 않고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핵심부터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 현재 이 네이버 주가가 24만 5천 원 정도로 24만 원, 25만 원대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이 최근 일주일 주가가 한번 최근에 크게 상승을 보였었죠. 이렇게 유지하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이렇게 하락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이 라인에서 27만 원 전에 이렇게 저항을 받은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예전 차트 보니까 한 번씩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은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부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이 AI 정책 이슈 영향으로 뭐 이러한 얘기로 이제 뭐 주가가 이렇게 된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뭐 뉴스 얘기고 주가 움직임을 구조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자, 먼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네이버 단순히 이 AI 기대감 하나만으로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네이버는 뭐 검색, 뭐 광고 막 이런 것도 있죠. 그리고 커머스에다가 뭐 금융 플랫폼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컨텐츠적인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뭐 AI, 클라우드 뭐 이런 것도 있고, 최근 이렇게 갑자기 떠오른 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 이 스테이블 코인 이슈가 굉장히 좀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비즈니스가 얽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단기 뉴스의 주가가 하루에 반응하는 그런 테마주가 아니다, 이 네이버가. 그래서 이 네이버는 여러 사업이 동시다발적으로 확장되는 그런 복합 성장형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단기적인 숨 고르기 조정이 나와도 그걸 추세가 끝났다, 이제 끝났다, 이 네이버 끝났다 라고 보시기에 조금 단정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 이 최근에 이 조정이 왜 나왔을까, 이것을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의 이 조정, 이것은 이 단기 이슈 때문만도 아니고요. 이 AI 정책, 그리고 뭐 시장 변동성 이런 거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을 설명을 드릴 때 매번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이 지금은 이 구조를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의 구조. 이 네이버는요, 특히 잘 봐야 되는데 대형주이기도 하고요. 이미 AI, 이 검색, 뭐 추천, 뭐 이런 엔진을 이 현실 사업으로 지금 확장하는 그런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그 사이클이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AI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인프라를 확장시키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기대감이 앞선 부분이 지금 조정에 들어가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이 빅뉴스, 이 큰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뉴스, 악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뉴스, 이게 나온 뒤에 조정, 이런 조정이 나왔을 뿐이다. 그러니까 이 뉴스가 좋으면은 무조건 오른다라는 그런 단순 프레임으로 보면 오히려 기회를 놓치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사실은 이 종목의 진짜 가치, 네이버의 진짜 가치는 이 AI가 갑자기 불어서 폭등할 그런 종목이 아니라 AI 전체 사업에 지속적으로 기여하는 그런 성장 레벨에 들어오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자, 이러한 구조, 이 단기 호재, 악재, 뭐 이런 방향성보다는 뭐 실적, 매출 이런 걸로 이어지는가, 이런 거를 먼저 보는 게 이 종목이다, 네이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조정세, 이 정말 중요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같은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과 저와 같은 이런 부분이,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흐름이 먼저 있습니다. 자, 먼저 지금 구간이 이 과매수적인 그런 구간이냐, 단기 거래량 줄어들었냐, 그리고 중장기 추세선, 이것이 지금 유지가 되느냐를 보셔야 됩니다. 이런 걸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렵지만. 그리고 지금 네이버 주가, 이 과열이라기보다는 조정과 재정비 과정이다라고 재차 말씀을 드리고, 이 리스크적인 부분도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이 정책 AI 있죠. 이 AI가 지금 정책과도 지금 묶여 있기 때문에 이 정책적인 그런 영향, 평가 영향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글로벌 기술주, 이 변동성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적 부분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이 클라우드 사업의 손익구조, 이런 걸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그나마 손실 덜 잃고 그런 걸, 이런 부분을 반드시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 지금 네이버 이 대형 성장주가 지금 조정세를 거르는 구간이에요. 고르는 구간. 그러니까 이게 무너진 게 아니다라는 걸 반드시 염두에 두시고 다음 방향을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과정. 자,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 이러한 과정 속에서 이 방향을 잘 정해야 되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방향 정하기가 이 여간 힘든 게 아니고 어떻게 잡아야 될지도 모르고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고요. 이 영상 좌측에 보이는 이 소통방에서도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소통방에서 여러 가지, 이 네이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테마들, 여러 가지 섹터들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이 차트에 관한 분석, 지금 시장 상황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정보들 계속해서 취합하시고 대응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여기 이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도 얻으시고 수익 가져가는데 도움이 됐으면 해서 제가 이렇게 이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소통방 들어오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뭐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여기 들어오셔서 조금이라도 수익 더 챙겨가고 싶다 우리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이 소통방 입장 방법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 상단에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4825-0472 이 번호로요 숫자 9 하나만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은 이 좌측에 있는 이 소통방 제가 초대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조금이라도 수익 더 챙겨가고 싶다, 손실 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냥 이 소통방 입장 신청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도 얻으시고 제가 추가적으로 무료 혜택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이 이름 그대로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소통방 입장도 제가 무료로 시청자분들께 비용 하나 절대 받지 않고 일절 받지 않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정보들 빨리빨리 얻고 싶다, 지금 시장 상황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 진짜 내용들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네이버 이 방향을 잘 정해야 된다. 이 네이버가 또 대형주이기도 하고 지금 조정세에 들어가 있는 순간에서 이 방향을 잘 정해야 되는데, 먼저 이 단기적인 그런 뉴스보다 중장기 사업 구조를 이제 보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그거 네이버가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고요. 지금 이 조정세에 흔히 있는 일입니다. 이런 대형주 네이버뿐만 아니라 이 중소형주 모든 종목들이 이 조정, 급등, 뭐 상승, 하락 전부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마시고 지금 이 조정세 무너짐이라고 단정 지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거는 지금 네이버가 이 내일 오를 것이냐 하락할 것이냐, 수익 가져갈 수 있냐, 손실 볼 것이냐 이런 게 아니라 어디까지 흔들리고 어디까지 그 하락이 나오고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고 이런 거를 확인하시고 또 어디서 다시 방향이 그렇게 흩어지는가 나오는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는가 라는 기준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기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이버가 지금 이 진짜 방향성을 잡을 때 주가는 뉴스보다 먼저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거고, 실제로 과거에서부터 여러 종목들이 그런 방향성을 확실히 잡았을 때 이 뉴스보다 먼저 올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그 신호를 기다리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 신호 잘 잡아야 된다라는 거고 타이밍 잘 잡아야 된다라는 거고, 기준을 확실히 잡으실 때 네이버가 그 방향성을 잘 잡을 때 우리 시청자들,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그 기준을 잘 따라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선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선 눈에 보이는 게 바로 이 뉴스 호재 아닙니까? 그런 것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된다. 우선은 뭐 예를 들어서 이 네이버 스테이블 코인 이슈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반드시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제가 그러한 부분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 여러분들이 그런 거 계속해서 찾기 어려우니까 제가 이 소통방에서 제가 도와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수익 가져가고 싶다, 손실 이제 안 가져가고 싶다, 2026년 이제부터는 조금 더 따뜻하게 보내고 싶다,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 소통방에서 도와드리겠다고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냐, 손실보다는 수익 어떻게 더 가져갈 수 있냐, 영상 상단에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4825-0472 이 번호로 숫자 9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소통방 제가 초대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 가지 정보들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정보들, 이 차트에 관한 부분, 여러 가지 테마들, 어떤 종목들이 핫했는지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트에 관한 분석, 어떤 종목, 어떤 테마 이런 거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전, 오후 제가 장 시작하고 장 마감하고 나서 제가 방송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송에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도 받으시고 이 차트에 관한 부분, 시장 상황에 관한 부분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들으셔서 어떠한 종목을 볼 때 그 기준, 그 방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생각을 잘 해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손실보다는 수익 가져가고 올해 따뜻하고 시원하게 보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도 얻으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제가 무료 혜택 말씀을 드렸죠. 제가 약속의 셋이라고 해서 제가 장 마감 전에 몇 가지 종목 말씀을 드려서 이 다음날에 수익 나올 것이다, 대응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수익 가져가고 있고 제가 이 뒤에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수익 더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숫자 9만 적어서 단지 이거 하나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은 여기 소통방 초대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플러스로 이 무료 혜택 종가 매매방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비용 일절 받지 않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비용적인 부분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소통방 무료 급등주 받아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무료 혜택인데요. 약속의 3시라고 해서요. 3시 전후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100% 무료로 종목명 이 무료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매일 이 종가 매매 방식으로 장 마감까지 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많게는 네 종목까지도 말씀을 드리고요. 이 종목명과 그리고 대응 방법, 그리고 핵심 내용까지 그 근거까지 자세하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 두세 종목, 평균 두세 종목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수익 가져가고 싶으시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여기 빠르게 입장하셔서 종목들 받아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종가 매매 방식 처음으로 말씀드린 종목은 레이크 머티리얼즈인데요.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 오늘 고가 기준 상한가 나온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21,050원 이렇게 수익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10% 갭상승을 시작을 했지만 우리는 이 종가 매매 방식으로 전날 대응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무료 급등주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자, 고가 기준 27.8% 급등이 나왔고요. 지금 장중 기준 15% 상승세 보여주면서 9,850원 정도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슈어소프트테크, 이 솔루션, 이 AI 솔루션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최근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서 이렇게 이평선이 이렇게 슬슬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나는 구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무료 급등주 삼성 SDI입니다. 자, 오늘 고가 기준 약 17% 정도 급등이 나왔고요. 지금 15%, 약 16% 정도 이렇게 급등세, 이 상승세 보여주면서 37만 5,500원 정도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내드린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첫 번째 레이크 머티리얼즈. 자, 30% 오늘 상한가 나왔죠. 그리고 슈어소프트테크 27%, 그리고 삼성 SDI 약 17%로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충분히 수익 간단하게 가져갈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해당이 되는 무료 혜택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성 SDI 약 한 40만 원 조금 안 되지만 이거를 제외하더라도 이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간단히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대응을 해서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거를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시면서 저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고요. 그래서 이 무엇보다 제 영상 처음 접하신 시청자분들 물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 입장 신청만 해주시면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입장 신청 어떻게 하냐? 자, 영상 하단에 적혀 있는 이 전화번호 또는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 링크는요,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화면으로 들어가지는 링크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직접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자, 문자 뭐라고 보내냐? 딱 숫자 9 하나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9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정보들 알려드리는 이 차트라던가 이 차트 분석 그리고 시장 상황 이런 거 말씀을 해드리는 정보 소통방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이 무료 급등주, 이 약속의 셋이라고 하는 종가 매매방, 이것도 제가 무료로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비용 하나 받지 않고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수익 가져가고 싶다, 수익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입장 신청 바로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내일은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